우선 모가지 주변에 지방을 제거하겠습니다. 술에 기름이 너무 많으면 맛이 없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육수를 내겠습니다. 큰 냄비에 물을 받아서 여기에 닭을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가위로 숭덩숭덩 조각을 내겠습니다. 이제 옆으로 살짝 빼낸 뒤에 껍질을 최대한 제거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큰 화구로 옮겨서 푹 고아내겠습니다. 중간중간 위에 뜬 기름을 제거하면서 기다리겠습니다. 그러는 동안에 찹쌀 고두밥을 준비합니다. 찹쌀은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서 두 시간 이상 불려 놓겠습니다. 그리고 육수 올린 지 약 여섯 시간 정도 지난 뒤에 상태를 봤는데 이렇게 가슴살이 흐물흐물하게 떨어질 만큼 푹 삶아졌습니다. 다리뼈는 뭐 거의 그냥 흘러내리듯이 떨어집니다. 목뼈도 쉽게 으스러지는 걸로 봐서는 푹 고아진 듯합니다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약간 맑은 형태로 육수가 나왔고 이제 일단 살코기와 육수를 따로 걸러내겠습니다. 이렇게 육수를 따로 받아냈고 그럼 밑에 남은 이 살코기는 버리냐? 그렇지 않습니다. 살코기도 따로 모아서 이렇게 즙을 짜냅니다. 아까 걸러낸 육수와 합치니까 사 리터가 거의 딱 나왔습니다. 육수는 잠시 식혀놓고요. 그 사이에 아까 불려놓은 찹쌀에 물을 빼고 쪄내겠습니다. 밥이 다 식었으면 대야에 옮겨 담고 우선 누룩을 넣고 냉장고에 넣어서 차갑게 식힌 닭 육수를 가져옵니다. 위에 뜬 기름은 최종적으로 한 번 더 걸러냈습니다. 그리고 이 리터를 계량해서 밥과 누룩에 붓고서 잘 섞겠습니다. 그 후에는 잘 소독한 발효통에 옮겨 담고 뚜껑을 닫고 에어락을 설치한 뒤에 발효에 들어가겠습니다. 이제 하루 뒤의 모습인데요. 고두밥이 육수를 다 흡수한 모습이고 이것도 한번 잘 뒤적여 놓고 계속 발효를 하겠습니다. 이제 술을 만든 지 일주일 정도 된 시점인데 발효가 별 이상 없이 잘 되고 있고 향긋한 사과향 같은 게 솔솔 올라옵니다. 이제 여기에 이런 원통 형태의 거름망을 박을 건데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약 오 일 뒤에 상태를 살펴보면 가운데에 맑은 술이 고여 있습니다. 이제 이 술만 떠내면 닭으로 만드는 개청주가 완성되는 것입니다. 유리병에 깔때기와 거름망을 대놓고 이 위에 조심스럽게 술을 떠서 담습니다. 보시면 술에도 기름이 둥둥 떠 있는데요. 이게 과연 술 맛에 어떤 영향을 줄지가 궁금합니다. 색은 아무래도 닭 육수의 영향인지 완전히 투명하진 않습니다. 약간 막걸리 윗부분 같은 느낌이고 향은 사과향이 가장 지배적으로 느껴지고 그게 지나고 나면 약간 콤콤하면서 구수한 기름진 향이 납니다. 근데 닭비린내나 닭 육수 향은 전혀 없습니다. 맛은 의외로 괜찮습니다. 도수는 팔에서 십 도 내외로 예상이 되는데 달지 않아서 제 입맛에는 딱 좋습니다. 정말 닭 냄새 일도 없고 새초롬한 스타일이라서 여름철에 마시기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